열왕기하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멈추지 마세요. 힘을 내세요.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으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오늘 본문은 그 엘리사 선지자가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이게 이제 하나님 부르심을 받는다는 거는 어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소명 받을 때도 있고, 하나님 부르실 때는 또 이제 이 땅에서의 삶에 맞춰서 하늘나라 하나님 품으로 부르실 때도 부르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엘리사는 이제 소명, 사명을 다 마치고 어 이제 나이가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 품으로 부르시는 그게 이제 에 이제 죽음을 맞이할 때 일어났던 일인데, 당시의 왕은 요아스라고 하는 왕이었어요. 그 엘리사가 죽는다는 얘기를 듣고 큰일 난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 특별히 고 요아스 시대에는 아람이라고 하는 나라가 굉장히 이스라엘을 괴롭혔어요. 어, 그런데 군사력으로 보면 아람 나라가 막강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요아스 왕으로는 당연할 재강이 없는 거예요. 늘 괴롭힘을 당하고 늘 긴장하고 늘 불안해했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그 아람 나라 공격을 어, 이 엘리사 때문에 잘 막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엘리사가 죽는다는 얘기를 듣고 그 어, 머리 옆에 앉아가지고 울면서 통곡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요아스 왕은 누구냐면, 자, 오늘 본문 읽진 않았지만 십 절, 십일 절을 볼까요? 오백팔십사 쪽 같이 읽어요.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삼십칠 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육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왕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요아스가 그 왕이 돼가지고 북이스라엘 땅을 십육 년 동안 다스렸어요. 그런데 악한 왕이, 예, 근데 이제 악한 왕으로서 어, 왜 악한 왕이냐고 하면은 그 여로보암의 죄를 뒤따랐던 왕이라. 그럼 여로보암의 죄가 뭐냐? 열왕기하 십 장 이십구 절을 보세요. 열왕기하 십 장 이십구 절 오백팔십 쪽. 자, 찾아보세요. 같이 읽어요. 시작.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는 뭐라고요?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그랬단 말. 그러니까 이제 여로보암의 죄는 누구, 무슨 죄냐면은 베델하고 단에서 어 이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어 거기를 이제 예, 하나님이다 하고 어 섬기는, 어떻게 보면 신종 우상숭배의 죄를 지은, 우상숭배하는 일의 일 등이 여로보암이었는데 그 여로보암의 죄를 그대로 되따랐던 왕이 요아스라고 하는 왕이에요. 예. 솔로몬이 이제 그 왕이 되고 그리고 나서 솔로몬 사후에 예, 그 아들이 르호보암이에요. 그 르호보암이 왕이 돼요. 그런데 여기에 반대해 가지고 또 많은 무리들이 또 다른 왕을 만드는데 그게 여로보암이고, 그래서 나라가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두 쪽 나잖아요. 그래서 북쪽은 이스라엘이라고 남쪽은 유다라 그렇게 얘기하는 게, 북쪽 그 이스라엘 왕이 누구냐면 여로보암이요. 그 두 나라가 두 개가 됐는데 이게 이제 경계가 생겼는데 문제는 뭐냐면 절기가 되면 이스라엘 절기 때에는 어디 예루살렘 성전에 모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국경이 있는데도 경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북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넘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안식일 때도요, 예루살렘으로 창을 열고 거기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으로서는 큰일이 나는 거예요. 야, 이러다가는 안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베델이라고 하는 곳과 단이라고 하는 곳에 제단을 만들어서 금송아지를 딱 만들어 놓고, 야, 이게 하나님이라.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갈 거 없어. 이제 하나님이 여기 계셔 하고 금송아지에다가 절을 해가게 하고, 레위인이 제사장으로 구별됐는데도 불구하고 레위인이 하는 다른 지파들도 제사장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거예요. 신종 우상숭배, 시작했던 여로보암이. 근데 그 뒤를 똑같이 따라서 요아스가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악행하는 어? 왕, 그 나라가 제대로 보존이 될 게 없어요. 우상 숭배하는 그 나라가 제대로 어? 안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특별히 아람이라고 하는 아주 군사력이 막강한 나라가 때만 되면 그냥 공격해 오는 거예요. 때만 되면 공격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듯이 그때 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계시를 받아가지고 아람 나라가 작전을 잘 짜가지고 이렇게도 오고 저렇게도 오는데, 그걸 미리 엘리사가 하나님의 영감을 통해서 다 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쳐들어올 때마다 그 길목을 지키고 그 길목을 지켜서 매복을 해가지고 계속해서 쳐들어오는 아람 나라를 매복해서 다 물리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걸 누가 잘하느냐? 요아스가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람 나라는 어? 작전을 펴가지고 엘리사를 죽여야지, 이거 어? 이스라엘 나라를 점령하는 거는 다 수포로 돌아가겠구나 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어? 엘리사를 죽이려고 한 일까지도 있었단 말이죠. 요아스가 이걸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엘리사가 지금 음? 죽음을 당한다, 죽게 됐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그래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이제 당신이 아니면 이 나라를 어떻게 지킵니까? 특별히 저 아람 나라 얼마나 힘센 나라인데, 아이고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이스라엘 지켰던 음? 엘리사여 하면서 지금 울고 있다는 거예요. 음? 엘리사는 나라의 큰 공신이고 은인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소유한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음? 나라의 국방 안위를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럴 때 누워서 이제 그 요아스의 막 감탄 그 어? 애통함을 어? 듣고 있다가 엘리사가 엘리사가 누워서 요아스에게 얘기하는, 나도 걱정이라고, 나도. 그러니까 요아스 왕이요, 정신을 차리고 제발 내가 지금 부탁하는 것을 명심해서 따라서 해야 됩니다. 응? 그러면서 자, 오늘 십오 절 보세요. 본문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요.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활과 화살은 이게 전쟁에서 그 당시에는 아주 응?
그 전쟁의 무기지요. 응? 그래서 응? 활과 화살을 가져오라. 응? 그리고 그 활과 화살을 가져오니까 응? 엘리사가 어떻게 하냐면은 그 이제 요아스 왕의 손에 활과 화살이 다 딱 들려져 있잖아요. 그 위에다가 손을 얹고 그리고 뭐 했겠어요? 기도했겠지. 하나님, 응? 내 능력을, 응? 저에게 주셨던 능력을, 악한 왕이지만 그 나라가 보존돼야 되지 않습니까? 나라가 어? 지켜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한 거예요. 예? 내 능력을 지금 어? 엘리사 손 위에 얹고 기도하오니 이, 이 얹은 이 요아스 왕에게 능력이 임하게 해달라고 엘리사가 간절히 기도하고 나서, 그리고 십칠 절 보세요. 같이 읽어요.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멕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동쪽 창을 열고 그 화살을 쏘라는 거예요. 동쪽 창을 열라. 동쪽으로 창을, 난 동쪽 창을 열라. 동쪽이 상징하는 건 뭐냐면 아람 나라가 동쪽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람 나라를 향하여 쏴라. 그런데 이 쏘는 화살은 뭐라? 하나님의 구원의 화살이라. 지금 엘리사의 능력이 요아스에게 임하도록 엘리사가 간절히 손을 얹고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동쪽 아람 나라를 향하여 화살을 쏴라. 근데 그 쌀은 어떤 화살이냐? 구원의 화살이라. 아람을 물리치는 멸절하는 화살이라. 하나님의 화살이라. 아멘. 그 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십팔 절 같이 읽어요. 또 이르되 화살을 집으소서. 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이십오 절 보세요. 같이 읽어요. 여호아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스가 전쟁 중에 빼앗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을 회복하였더라. 세 성읍만 회복하고 온전히 아람 나라를 멸절하지 못한. 응? 여러분, 요아스 왕의 손에만 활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의 손에도 활이 들려져 있어요. 우리 공부하는 수험생들에게는 그쵸? 교과서가 들려있고 볼펜이 들려있고, 건축자 손에는 건축하는 도구가 설계도가 들려있고, 장사하는 사람들에게는 물건이 들려있고, 음악하는 사람들 손에는 악기가 들려있고, 의사의 손에는 의료기기가 들려있단 말이에요. 오늘 우리 오곡교회 구월 이십팔일 새생명 전도축제, 여러분들 손 위에 태신자 카드가 들려있고 전도의 사명이 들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 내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얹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아스에 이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고 있는 엘리사가 손을 얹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뵀던 그 능력이 이 왕에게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 동안 우리가 기도해야 돼. 새벽 기도해야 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온전한 역사, 완전한 역사, 풍성한 역사, 아름다운 역사, 영혼구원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역사가 이 제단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왕이 됐어요. 어린 나이에 왕이 됐어요. 다윗은 위대한 왕입니다. 통일왕국의 왕이, 절대적인 왕이. 그런데 어린 나이에 솔로몬이 왕이 됐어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왕이 된다는 건 뭡니까? 활을 잡은 거예요. 권력의 활을 솔로몬이 든 거예요 지금. 근데 자기가 권력의 활을 들었다고 그래서 그냥 사용한 게 아니고 그, 그 권력의 활, 왕의 활을 들고 하나님께로 오는 거예요, 솔로몬이. 그리고 왕의 제사인 일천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천 마리의 소를 잡아가지고 몇 날 며칠 동안 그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의 향기가 온 사방에 다 그냥 가득하게 그 일천번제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셔. 할렐루야. 감동을 잡수셨어. 그래가지고 밤에 나타나서, 야 솔로몬, 너 일천번제 왕의 제사 그 정성을 내가 보았다. 너 소원 얘기해봐. 내가 소원을 들어줄게. 그랬더니 음? 부귀영화를 구하지 않아. 또 주변에 많은 또 나라들이, 예? 원수의 나라들이 있는데 원수의 나라들을 대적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백성들을 내가 잘 통치해야 됩니다. 잘 다스려야 됩니다. 나는 어린아이입니다. 나는 지혜가 부족하오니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열왕기상 삼 장 칠 절부터 구 절 같이 읽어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듣는 마음을 역대하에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지혜를 주사. 지혜를 구하는. 십 절.
같이 읽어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 야, 야 이놈아 참 마음에 마음에 든다. 응? 자기를 위하여 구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가 맡긴 그의 백성들을 잘 치리하도록, 야, 자기를 위한 게 아니라 백성들을 위한 지혜를 구하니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십삼 절 같이 읽어요. 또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그러면서 구하지 않은 부귀 영화도 주시고 왕위도 왕권도 든든하게 세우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솔로몬의 손 위에 임한 거예요. 임한 거예요. 이때가 솔로몬의 전성시대. 그러다가 점점 말년에 돼서 자기 힘을 자랑하는 거예요. 자기의 능력을 자랑하는 거예요. 자기의 손을 자랑하는 거예요. 자기의 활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어요. 후궁들을 수도 없이 드리는데, 후궁들이 그냥 아 우상을 가지고 왔는데 그 우상을 섬기는 신당들을 짓기에 분주한 것이 솔로몬의 말년, 말년이에요. 그 대단했던 솔로몬이 어떻게 됩니까? 추락하게 되고 결국은 나라가 두 쪽으로 갈리게 되고 마는. 여러분 보세요. 엘리사는 자기의 손을 왕의 손에 얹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능력이 이 요아스 왕에게 임하게 하여 주세요. 안수기도했다는 거예요. 동쪽 창을 열어서 활을 쏘게 하는데, 음? 아람을 공격하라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구원의 화살이라. 더 이상 괴롭게 하지 못할 거다. 진멸하게 멸절하게 할 거다. 그리고 그 쏜 화살을 주스라. 그리고 땅을 치라 그랬어요. 그런데 세 번 치는 거예요. 이때 엘리사가 화를 내는 거예요. 누워서 죽어가는 사람이 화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사의 간절함을 봐야 돼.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간절함을 봐야 돼. 죽어가면서도 간절한 거예요. 아니, 왜 세 번만 치십니까? 대여섯 번은 치셨어야지. 당신은 세 번만 아람을 이길 거라고. 그 예언대로 됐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따라합니다. 말씀으로 돌아가자. 우리 교회 표가 말씀으로 돌아가요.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가야 우리가 살아요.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져 다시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부흥을 꿈꾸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역사를 강력하게 이 제단이 펼쳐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 읽다 끝나지 마시고 여섯 번까지는 좀 읽으시고, 그리고 중요한 건 뭐예요? 읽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말씀만 머리에 가득하면 뭐예요, 여러분? 지식이지. 말씀의 능력은 행할 때 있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 때 나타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말씀으로 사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세 번 살다 끝나는 게 아니고, 아이고 세 번 했으면 됐지. 아니요, 오늘 그 얘기가 아니에요. 여섯 번까지는 해야지. 구월 이십팔일 새생명 전도축제, 전도의 화살이 있어요. 영혼구원의 화살이 있어요. 태신자 전도 카드가 우리 손에 있단 말이에요. 그냥 세 번 치고 아이고 세 번 했으면 됐지, 툭툭툭툭, 아이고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죽으면서도 엘리사가 막 화를 내는 거예요. 여섯 번까지는 치라는 거예요. 열왕기하 이 장을 가보세요. 자, 우리가 앞으로 가셔. 열왕기하 이 장 다 찾으셔. 성경으로 십이 절, 오백육십이 쪽입니다. 십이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엘리사가 보고 소리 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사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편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아멘. 엘리사의 스승은 엘리야의 엘리야. 엘리야는 능력의 종입니다. 갈멜산에서 우상숭배자 팔백오십 명을 혼자 맞서서 이겨버린 거예요. 능력의 종이 엘리사의. 그 엘리, 엘리야가 누구냐? 이 엘리사의 오늘, 오늘 본문의 엘리사의 스승이란 말이에요. 이제 엘리야가 소명을 마치고 하나님 부르심을 받는데 그 엘리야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들려지는 거예요. 그 장소로 하나님께서 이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 전에 이제 엘리야가 엘리사와 작별 인사를 하는 거예요. 야, 이제 내 사명은 여기까지야. 이제 네가 네가 능력을 펼쳐야 된다. 네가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바톤 타치를 하는데, 그리고 이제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들려오실 장소로 가야 되는데 엘리사가 끝까지 스승을 놓지 않고 따라가는 거예요. 야, 여기까지야. 그만이야. 아니요, 아니요. 끝까지 따라가는데 어디까지 가네? 요단강까지 온 거예요. 그때 엘리야가 응? 겉옷에 응? 벗어서, 이게 능력, 능력의 옷이에요. 능력의 옷을 벗어서, 하나님의 능력의 옷을 벗어서, 응? 요단강을 치는 거예요. 팍 쳤더니 요단강이 갈라져요. 이제 건너간 거예요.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들림을 받는 거예요. 하늘나라로 구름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럴 때 엘리사가 막 끝까지 요구합니다. 갑절의 영감을, 능력을 나에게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소리 지를 때 뭐가 하나 뚝 떨어지는데 그 능력의 겉옷, 엘리사가, 엘리야가 입었던 그 능력의 겉옷이 엘리야에게 뚝 떨어진. 자기가 입었던 겉옷은 이제 필요 없어요. 찢어버리고 누구? 하나님의 능력을 붙드는 거예요. 엘리야의 능력의 옷을 붙들고, 그리고 이제 사명지로 사역지로 돌아가야 되니 왔던 반대길로 또다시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앞에 뭐가 있어요? 요단강이 있는 거예요. 그때 그 능력의 옷, 엘리야가 입었던, 자기에게 던졌던 그 옷으로 다시 치는 거예요. 그랬더니 요단강이 갈라지고 엘리사가 다시 건넜더라. 할렐루야. 치는데 여러분 몇 번 쳤다고요? 요단강이 갈라질 때까지 쳤단 말이야. 할렐루야. 치는데 툭툭툭툭. 아이고 뭐 죽는 사람이, 요아스 왕이 그랬을 거예요. 아이고, 응? 죽는 사람이 뭐가 힘이 있어. 아마 그랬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치라고 하니까 툭툭툭툭 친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가면서도 엘리사가 화가 난 거예요. 아니 왕이여, 이 화살은 구원의 화살이라. 아람 나라를 진멸하는 화살인데 그렇게 세 번 치고 끝나면 됩니까? 답답합니다. 대여섯 번은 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엘리사는 간절한데, 죽어가면서도 간절한데 요아스는 간절함이 없는. 새생명 전도 축제 한 주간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오늘 왜 이 역대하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는가? 이 열왕기하의 말씀을 우리들에게 주시는가? 엘리사의 간절함, 절박함을 가져라. 죽어가면서도 그 절박했던 그 엘리사의 간절함을 우리도 가지라. 요아스의 툭툭툭 세 번 치고 끝나는 이 마음은 버리라는 거예요. 신기한 일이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본문으로 오세요. 열왕기하 십삼 장 이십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엘리사가 죽으니 이제 죽었어요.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뀌매 모압 도적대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장사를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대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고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엘리사가 하나님 부르심 받으셔서 이제 죽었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스라엘 지키는 병거와 마병이 없어지니까 아람 나라만 괴롭히는 게 아니라 모압대도 막 모압 족속들도 도둑대를 이루어서 막 쳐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장사를 지내는 거예요. 사람이 죽어서 장사를 지내 묘에 묻으려고 이제 가는데 갑자기 모압 족속들이 도둑대로 막 말다 보니까 살려고 시체를 툭 하고 버렸는데 어디다가 엘리사를 모셨던 그 묘에다가 던진 거예요. 그랬더니 시체의 뼈와 엘리사의 뼈가 맞닿았어요. 그랬더니 그 시체가 다시 살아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 하나님의 능력은 영원해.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은 영원한 거예요. 엘리사가 죽었더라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니 그 시체가 살아난단 말이에요. 새생명 전도 축제, 영적인 싸움에 사탄 마귀가 막을 거예요. 아이고, 응? 먼저 전화 오던 사람이었는데, 아니 내가 그렇게 만나자 그러는데도 아 왜 이렇게 응? 시간 약속을 못 잡을까? 응?
만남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예. 강하게 사단 마귀가 막아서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태신자의 마음이 열리지 않도록 막 굳게 굳게 잠근단 말이에요. 쉬운 게 아니에요. 한두 번, 세 번으로 멈추지 마시고 오늘 말씀처럼 여섯 번까지 힘쓰시길 바래요. 할렐루야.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이렇게 인사하세요. 다짐하세요. 멈추지 마세요. 힘내세요. 멈추지 마시고 힘내셔요. 어떻게든지 전화하시고 공을 들이시고 마음을 열도록 하시고 찾아가시고 아무튼 마음을 얻어야 돼요. 막 지극정성을 쏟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부모님이든 그게 자녀들이든 형제들이든 친지든 이웃들이든 동료들이든 여러분 마음을 쓰셔야 돼. 나 혼자가 아니에요. 온 성도가 함께하고 있어요. 성령께서 강력하게 우리 교회를 돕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까지 잘하셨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준비하는 일 열심으로 또 태신자 적어내고 지금 한 백구십 명 그렇게 작정하셨어요. 내일부터는 그 이름 한 분 한 분 다 불러가면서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할 거예요. 오늘 작정하시면 더 많이 늘어날 거예요. 조금 더 열심을 내시길 바라고 조금 더 사모하시기를 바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요. 할렐루야. 이 한 주간 중요한 거의 특세, 내가 태신자를 품은 분들은 꼭 나오셔야 돼. 특별 새벽기도. 내가 중직이다 생각하는 분들, 리더다 생각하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나오셔야 돼. 태신자의 이름을 온 성도가 매일매일 목, 목 놓아서 부르는 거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강력하게 도우시고 그 마음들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영적 전쟁에서 마침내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후 한 시 그린공원 주변 이 동네 청소하는 일도 여러분 왜 방화동에 이렇게 오곡교회가 어? 하나님께 세워주셨느냐? 이 지역을 품으라는 거예요. 이 지역을 구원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품는 마음으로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동그란 배지 예뻐요 아주 붙이시고 그리고 오곡교회가 이 지역을 다 도는 거예요. 청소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고 누가 청소 다 해놔가지고 깨끗한데요. 청소할 필요 없어요. 아 여러분 음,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역을 품는 거예요. 품는 거예요. 간절함으로 절박함으로 품는 거예요. 사랑하는 그 영혼, 음, 큰일, 새일, 새날 영혼 구원의 날이 이번 주일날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혼 구원에서 많은 영혼들 하나님 앞에 다 인도해서 구원받는 날 큰일로 만들고, 그리고 그 감사함을 담아서 시월 첫째 주 우리가 매년 어? 창립 기념주일로 드리는데 이번에는 이제 추석 감사 예배로 연합해서 드릴 텐데 음, 감사한 마음으로 온전히 드려서 우리가 창립 기념주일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